주식 투자, 누구나 한 번쯤은 관심을 갖게 되죠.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투자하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지 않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리스크 관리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리스크 관리는 곧 돈을 지키는 기술이에요. 첫 번째로 분산 투자. 절대 모든 자금을 한 주식에 몰아넣지 마세요. 서로 다른 섹터와 종목에 투자함으로써 한 주식이 떨어져도 나머지 주식들이 그 손실을 보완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바로 여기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 손절매 기능을 적극 활용하세요. 원하는 가격 이하로 주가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매도되는 기능을 손절매라고 해요. 이 기능을 설정해 놓으면 예상치 못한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어요. 바쁘더라도 꼭 설정해 두세요. 세 번째로 꾸준한 공부. 투자하려는 기업의 재무제표, 성장 가능성 등을 꾸준히 분석하고 공부하세요. 그냥 이름만 듣고 투자하기보다는 기업의 내부 사정을 알고 투자하면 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냉정한 마음가짐. 주식시장은 굉장히 변동이 심해요. 어떤 하루는 기분이 최고로 좋게 만들고 어떤 날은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처음 세운 전략에 맞춰 냉정하게 대처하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레버리지의 사용을 자제하세요. 주식시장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해 투자 금액을 키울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커져요. 알맞은 범위 내에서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분산 투자로 계란을 여러 바구니에 담고, 둘째, 손절매 기능을 설정해 예기치 못한 손실에 대비하고, 셋째, 꾸준히 공부하며 기업을 이해하고, 넷째, 냉정한 마음을 유지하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사용을 자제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주식 투자에서 실패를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이 5가지 비법을 지키면 주식 투자가 더 안전하게 다가올 거예요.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건 바로 리스크 관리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앞으로의 투자가 성공적이길 바라요.